맛대가리 없는 거 누가 먹는다고 보내는 거야?
작년에 김치를 유난히 잘 담가 며느리 친정에도 큰 통으로 보냈습니다. 그때는 사돈이 바로 전화해서
아이고, 이렇게까지 챙겨주셔서 고마워요. 잘 먹을게요.
하며 한껏 칭찬했죠. 그 목소리가 참 따뜻하게 들렸습니다. 그런데 며칠 뒤 며느리 집에 갔다가 우연히 사돈과 통화하는 소리를 듣게 됐습니다. 전화 너머에서 들려오는 말이 제 귀에 쩌렁쩌렁 박혔습니다.
예! 너네 시어머니는 김치를 도대체 뭘로 담그니? 그렇게 맛대가리 없게 담가서 보내는 건 예의가 아니지. 맹탕이라 다 버렸잖니. 내 체면 때문에 고맙다고 했지. 그 김치를 내가 어떻게 먹니?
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. 김치를 버린 것도 고맙다 해놓고 뒤에서 욕한 것도 다 충격이었습니다. 그날 이후 저는 사돈에게 김치는 절대 안 보내겠다 마음 먹었습니다. 그리고 올해 김장철이 또 돌아왔습니다. 며느리는 당연하다는 듯
올해도 친정에 보내주실 거죠?
하더군요. 저는 딱 잘라 말했습니다. 올해는 김치를 많이 못 담갔어. 대신 사돈에게 정말 필요한 걸 보내기로 했습니다. 제가 백화점에서 아주 비싸고 좋은 명품 소금 한 포대를 사서 며느리 손에 들려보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말했죠. 소금이 좋아야 김치 맛이 좋다잖아. 이걸로 직접 맛있는 김치 담가 드시라고 전해주렴. 잠시 뒤 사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.
아이고, 사부인. 이 좋은 소금을 저한테 보내주시다니. 어머나, 이걸 제가 받아도 될까요?
저는 아주 차분하게 말했습니다. 작년 김치가 그렇게 맛대가리 없었다고 하셔서요. 이번엔 사돈께서 직접 담가 드시면 더 맛있지 않겠어요? 그 말을 듣는 순간 수화기 너머가 조용해졌습니다. 사돈은 제가 그 통화를 들었다는 걸 깨달았고 얼버무리다 결국 전화를 끊었습니다. 그 이후로 사돈도 며느리도 저에게 김치 이야기는 단 한마디도 꺼내지 못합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런 것과 속 다른 사돈 계속 잘 지낼 수 있겠습니까?